가라쓰 성이 저 위쪽이고요. 저기서 한, 저기 성이 보이나? 한 칠팔백 미터 정도 내려오면 되는 것 같아요. 와, 열었어요. 첫 번째예요. 와, 응접실이에요. 잘 해놨네.
So welcome to the former Takatori residence.
아하.
Hi. This residence was the old home of Takatori Koreyoshi, who lived from eighteen fifty to nineteen twenty-seven.
어. 음, 음.
Mm.
어, 일본말로 설명을 해주는데, 이야. 아, 일본말에 영어로 설명을 해줬구나. 영어로 설명을 해주는데, 어, 일본인 치고 영어 잘하네. 발음이 좋아. 와, 여기는 부엌에다 방을 다 이렇게 다다미 세 개를 해가지고 하나씩. 오, 방이 대략 한 서른 개 정도 된대요. 음, 여긴 부엌이고요. 어, 서편이죠. 서편이 자기네, 어, 생활 공간이고, 동편이 이제 손님들 있는 곳이래요. 아, 집을 갖다 아주 그냥. 어, 이, 여기 이 집 왕님이 여기서 돌아가셨대요. 음, 어마어마하게. 오, 와, 풍광 봐라 진짜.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와, 자기 집이, 오, 진짜 무슨, 저 앞에는 바다니까 바닷가에다가 이렇게 엄청난 집을 지어놓고, 이야, 내부 정원은 또 이렇게 이쁘게 꾸며놓고. 와, 아, 내부에다 에어컨을 안 해놨구나. 오, 저 앞에 바다가 보이는 거예요. 원래는 저 담이 없었을 거잖아. 그럼 여기 앉으면 또 바다도 뻥 터져 있는 거 보이고. 오, 전화기도 있어, 전화기. 야, 여기 조망이 더 끝내주네. 이야, 와, 와, 진짜 엄청나네. 이야, 와. 자기 집 이 층에서 바라보이는 풍광이에요. 이 바다 보이는 거 봐. 바다 보고 이런 식으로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공연도 하고, 어, 뭐 집에서 가부키 공연도 했다고 하니까 여기 앉아가지고 구경하면서, 이야, 정말 대단하네, 대단해. 어, 이쪽으로. 아, 창고도 있고. 오, 야, 야, 욕실을 따로 이렇게 해놨어. 와. 오, 이렇게. <laughs> 어, 야. 여기 일본의 초대 수상인, 어, 총리, 총리 누군지 아까 설명했는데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와가지고 여기서 머물고, 그러니까 가라쓰 지역에 오면은 호텔 같은 게 그 당시에 뭐 어마어마하게 좋지 않잖아요. 어, 이 집이 좋다니까. 우리 경주 최부잣집 가면은 외부에서 정부에서 손님 내려오고 그러면은 경주 최부잣집에서 자고 그랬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이 여기도 그랬다는 거지. 가끔씩 파도가 여기까지 몰아치기도 한대요. 엄청 불 때는. 하지만 이 집까지는 넘어오질 않고요. 여기 소나무 있는데 여기까지만 넘어와가지고 여기 집에는 여태까지 한 번도 물이 들이치거나 그런 적이 없대요. 그리고 이런 데 보면은 나무로 다 쳐놨잖아요. 이게 안에 있는 어, 그림이라든지 이런 거 보호하려고 일부러 저렇게 막아놓은 거래요. 원래는 이제 없었대요. 이야, 어, <laughs> 진짜 엄청난 부잣집이네. 이야, 오, 저 이 층에서 머무르면서, 여기 일 층에서 공연장이에요. 요 앞에가 일 층에 공연장을 해서 가부키를, 어, 공연도 하고 그랬다고 하니까, 야, 참 우리나라도 옛날에 판소리 하는 분들 불러다가 잔치도 하고 그랬잖아요, 부자들이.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아, 멋지네요, 멋져. 만약에 여기 가라쓰 오시면은요, 가라쓰 성 구경하시고요, 여기 빼지 마시고 여기 반드시 들리셔가지고 한번 구경을 하세요. 이렇게 한국말로 된 자료도 주고요. 일본인이 영어로 설명을 <laughs> 잘해주고 있어. 어, 외국인이라니까 막 영어로 막 해줘요. 아, 재밌습니다. 어, 빼먹지 마시고 오세요. 여기 한번 들리셔가지고 구경하시면은 좋은 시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이 층에 저기 앉아서 있으면 어, 맥주 한잔 먹고 싶더라고. 너무 좋았어요. 아, 입장료는 오백이십 엔이에요. 비싼 편이네요. 근데도 볼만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